여러분, 안녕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어제 좀 불안불안했었던 미국 증시 결국 오늘 떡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긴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특히 백악관에서 앞으로 인플레이션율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식의 트윗을 남기기도 했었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 같은 경우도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지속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시장으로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와 동시에 미국 달러 인덱스 지수 강하게 치솟고 있는 개똥 같은 모습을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답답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가까스로 3만 달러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30,164달러 굳세어라 비트코인, 어거지로라도 꽉꽉 붙들면서 3만 달러를 사수해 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밑에 달려 있었던 디센트 지갑 링크가 그동안에 잘못되어 있었는데요. 어제 바로 고쳤습니다. 그래서 7월에 디센트 월렛 가격 상승이 있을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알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링크를 활용해 주시면 저에게도 도움이 되긴 하는데요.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굳이 하드웨어 지갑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는 안전에 안전을 기하고 장투 중에 장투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사실 하드웨어 지갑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필요에 맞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오늘 첫 번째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피언 중앙은행이 다가오는 7월에 11년 만에 금리 인상을 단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와 동시에 채권 매입을 종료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남겼는데요. 자, 유로존에서 인플레이션율 더 이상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까지 다다르자 결국은 그들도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리고 있는 상황. 자, 인플레이션율이 얼마나 무섭느냐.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이 떡상하고 있는 수치를 너무나 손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겠죠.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가면서 앞으로 쭉 치솟을 것 같은 그런 무서운 기세의 차트인데, 이것이 바로 미국 시민들의 신용카드 빚 차트입니다. 그만큼 빚을 내가지고 생활을 연명해 나가는 미국 시민들의 숫자가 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들고 나와가지고 또 소비가 살아나고 있다라면서 개돼지를 농락하는 미디어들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죠. 빚이 늘어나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신용카드 빚은 늘어나고 물가는 상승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가운데서 계속해서 궁지에 몰리고 있는 시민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탈출할 수 있는 곳은 존재하는가? 참 미래가 암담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한 줄기 희망을 전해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는데요. 미국의 신용협동조합인 아치바 같은 경우 플로리다 고객 대상으로 비트코인 거래를 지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신용협동조합 및 은행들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받아들여 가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블룸버그의 시니어 ETF 분석가가 이야기합니다. 최근에 그레이스케일이 오바마 정부 때 정부 변호사를 고용했다라는 것은 만약에 SEC 자식들이 현물 ETF 승인을 거절할 경우 SEC를 상대로 소송을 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자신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레이스케일의 노력에 힘입어가지고 SEC가 제발 좀 현물 ETF를 승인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 바로 비트코인 동향 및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채굴자들이 수익이 나지 않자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팔아 제끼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이후 매달 5,000개에서 8,000개가량 채굴한 비트코인들을 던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물론 전기세도 비싸고 하니까 어쩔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최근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 거래소 기준 입금보다 출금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의 하방 압력이 좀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져볼 수는 있겠죠. 고래들도 요즘에 비트코인을 많이 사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비트코인 수요가 좀 많이 늘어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어서는 연속적으로다가 비트코인에 관련된 긍정적인 발언을 해주고 있는 세계 최대 재무설계 자문기업 드비어 그룹의 우두머리 나이젤 그린은 다시 한번 밝히기를 비트코인이 올해 4분기 정도부터 해가지고 상승 랠리를 벌이게 될 것이다. 역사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주봉이 9주 연속 음봉이 나왔었던 적은 없었다. 가격 회복은 이미 시작이 되었으며 내부자들, 아무래도 그가 이야기하는 내부자들 같은 경우는 기관 투자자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약세장의 바닥이 근접했음을 암시한다. 기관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를 창출하고 합리적인 가치의 보유 지분을 늘리는 경향이 있다. 주식시장 랠리와 함께 올해 4분기부터 비트코인 상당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자, 과연 그의 말대로 비트코인 약세장의 바닥 거의 다다라가는 것일까요? 일단 내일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이번 달에 연준이 어떤 정책을 이어나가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윌리 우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아직 바닥을 찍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주기적 바닥에서는 비트코인 보유자의 60%가 손실을 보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는 47%만 손실을 입은 상황이기 때문에 13% 적다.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아직까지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기에는 충분하지 못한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뭐 사실 많은 분석가들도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하기는 했었습니다만은 그 전에 반등이 한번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반등이 나와 주려면은 미국 달러 인덱스 지수가 강하게 떨어져 줘야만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페라스 Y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달러 인덱스 지수가 이런 식으로다가 bearish retest를 마친 후에 크게 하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의견을 밝혔었는데요. 그렇게 된다라면은 비트코인이 33,000에서 37,000달러까지도 임시적으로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당연히 미국 증시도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했었는데, 자, 일단 내일 소비자 물가 지수에 달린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예상치보다 낮다 그러면은 이제 반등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예상치보다 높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떡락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런 공포스러운 금요일이 되지 않을까 미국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일단 나는 관망을 하겠다라고 여기 있는 분석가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31,253달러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롱이야. 근데 만약에 28,881달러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더 숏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자리에서는 판단하기에는 좀 이르다. 일단 지켜봐야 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고요. 자, 만약에 CPI number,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지 않다. 그리고 연준에서 정책을 비둘기적인 야들야들한 속살을 가지고 있는 부드러운 비둘기 같은 정책을 들고 나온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반등할 수도 있겠다라는 것이겠죠. 자, 데이비드 웨이브는 여전히 하락 채널을 지켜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반등해가지고 하락 채널의 상단인 39,000달러 구간까지도 갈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되지 않고 떨어질 가능성도 당연히 존재한다라고 하면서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자, 근데 모든 하락을 정확하게 맞췄었던 데이비드 웨이브도 지금 딱 보면은 바닥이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물론 가격대는 좀 무시무시하긴 합니다. 24,000달러 정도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최악의 경우 그렇게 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빠르면은 7월 정도, 뭐 길어봤자 한 올해 말까지는 해가지고 이 바닥 구간을 다지는 것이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갔으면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쌍바닥 찍어주면서 상승하는 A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좀 가지야, 보내주라. 자, 그 다음으로 매튜 하이랜드 분석가는 지금 상황이 좀 희한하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Ascending Triangle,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Descending Triangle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자, Descending Triangle이랑 Ascending Triangle은 방향이 반대로 가게 되죠. 그런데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을 따라가는 상황, 결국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더욱더 큰 그림을 그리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이더리움의 상황에 대해서 적중률 무려 88.4%를 자랑하는 코인마켓캡 커뮤니티는 6월 말까지 이더리움 가격이 3,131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는데요.
반면에 베테랑 분석가인 피터 브렌트 같은 경우는 애송이들이 헛꿈을 꾸고 있다. 만약에 descending triangle이 아래로 빠지게 된다. 그러면은 29% 이더리움 가격이 추가로 빠지면서 1268달러까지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가격의 향방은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당연히 비트코인에게 달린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명 배우 있죠. 안소니 홉킨스. 한국에서는 뭘로 유명합니까? 양아치들의 침묵이 아니라 양들의 침묵으로 유명한 배우죠. 이 양반이 자신의 트위터 닉네임 뒤에다가 ETH, 이더리움을 붙였고 NFT에 관련된 관심을 표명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트위터 상에서 봤을 때는 조만간 NFT를 하나 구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근데 뭐 NFT보다는 비트코인을 좀 사는 것이 어떤가라고 조언을 드려보고 싶은데 누가 좀 가서 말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비트코인의 이모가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을 긴장하게 만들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초당적인 법안을 소개했었던 신시아 루미스 그리고 민주당의 키어스틴 질리브랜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밝히기를 새 법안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대다수의 알트코인들은 증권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높고 CFTC가 암호화폐에 대한 주요 규제기관이 될 것이라는 기존의 입장을 철회하면서 SEC가 이 대다수의 알트코인을 관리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시무시한데요. 왜 그럽니까? 아줌마, 왜 갑자기 알트코인들을 버리려고 하는 것인가요? 자, 근데 어제 법안 내에서 증권으로 취급을 받던 토큰도 잘 탈중앙화가 되어 있다면 상품으로 분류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왠지 알트코인들을 외면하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좀 좋지 않습니다. 아줌마! 자, 그 다음으로는 미국 법원이 테라 및 권도형에게 SEC의 소환장을 이행하라 라는 명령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미국으로 일단 기어 들어오라는 것이죠. 자, 근데 미국에서 체포당하면은 진짜 아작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미국으로는 들어가지 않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과연 권도형 대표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상황에서 설상가상으로 테라폼 랩스의 직원이 루나가 떡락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 80개를 훔칠라다가 실패를 한 정황이 포착이 됐다라고 합니다. 자, 뭐 이런 새끼가 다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기꾼들이 판치는 대한민국. 자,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도형 씨와 연관이 있는지는 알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연관이 없기를 바래야죠. 어디까지 나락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것인가? 연관이 없기를 바래보고. 자, 그 다음으로는 워렌 버핏의 제자로 알려진 파이라이 인베스트먼트 펀드의 파트너인 모니시 파트라. 똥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라고 마찬가지로 암호화폐를 비난하면서 암호화폐와 관련된 투자가 빵원으로 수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껄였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그 반면에 딜로이트 및 페이팔이 공동으로 발표한 조사 및 보고서에 의하면은 2021년 12월 미국 유통업체 고위 임원 2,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 앞으로 2년 내에 미국 유통업체의 75%가 암호화폐 비트코인이겠죠. 비트코인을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매출 5억 달러 이상의 대형 유통업체의 절반 이상이 이를 구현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100만 달러 이상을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포브스가 전 세계 65명의 억만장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응답자의 30%가 암호화폐에 직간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다라고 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억만장자 셋 중에 하나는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빵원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냥. 워렌 버핏도 사실 브라질 은행 투자를 통해 가지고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빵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계속해서 사람들을 개돼지 취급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개돼지한테 한번 크게 물리는 수가 있다. 니네들 조심해라 진짜. 자, 다음으로는 테조스 블록체인에서 테더 출시 발표 후에 테조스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졌었다고 하는데요. 혹자는 과거에는 이 퀀텀이 급등하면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하락할 징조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테조스다. 테조스가 크게 상승하면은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우스갯소리를 남기기도 했었는데 자, 과연 어떤 식으로 반응이 오게 될 것인가? 이런 상황 속에서 저스틴 선과 트론다오는 암호화폐 폴로니엑스를 인수했다라고 합니다. 전혀 놀랍지가 않죠. 저스틴 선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폴로니엑스와의 관계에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말이 많았었던 사람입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인수를 해가지고 트론을 펌핑을 하든지 하겠죠. 이어서는 비체인이 UFC와 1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스폰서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UFC 같은 경우는 이미 앞서서 크립토닷컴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립토닷컴 광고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비체인도 여기에 한 발을 올리겠다라고 발표를 했다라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기 때문에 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발표되게 될 소비자 물가지수 주목해 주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수고했다라는 의미로서 광고 영상 한 편만이라도 재생시켜주기, 좋아요 눌러주기 여러분들께 부탁을 꼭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